어우, 비가 와도 더워요.
비가 오니까 습하지.
네. 날마다 같은 이야기지만 날마다 같은 날씨고 덥다.
난 더위를 느끼지 못했어. 목이
아! 진짜 모기 있었어. 근데 모기를 이렇게 잡은다고요? 이렇게? 이걸로?
<laughs> 형 목 이렇게 잡어.
<laughs> 씨. 모기라도 잡았으면 안 억울할 텐데. 아쉽다.
못 잡았어.
오늘 드디어 수민이가
아유, 한 달 하고도 한 일주일 만에 지금 다시 만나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저희가 그 전에 이제 수민이랑 얘기했던 한국 분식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주려고 수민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민이가 떡볶이 같은 걸 좋아한다고 하니까 오늘은 떡볶이나 뭐 김밥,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분식을 한번 사줘 보려고요.
수민이가 꽃단장하고 있어요. 꽃단장.
아직 사장님 안 나온 것 같은데 사장님 나오면은 또 데리고 맛있는 분식 한번 먹어보자.
분식 먹는데 꽃단장이라니.
안녕하세요. 가자.
수민이 안녕.
네. 안녕하세요.
수민이 인사해야지.
오랜만이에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못한 고이.
보탕?
어우.
오늘 뭐 먹어요?
분식. 분식 알아? 분식.
네?
분식.
간식이에요.
분식.
분식 뭐예요?
가벼운 한국 음식?
아, 네? 잘 몰라.
분식을 뭐라고 설명하죠?
분식은 사전으로 찾아야지. 분식이 뭐냐면 특앙랑 망봇미, 밀가루로 만든 그런 음식을 분식이라고 하는 거야.
<laughs> 라면도.
라면도 분식, 만두도 분식.
네?
근데 김밥은 분식이 아니, 그냥 분식. 수민이 분식 중에 좋아하는 거 뭐 있어요? 떡볶이 막 이런 거.
아, 네, 떡볶이,
떡볶이 좋아하고. 김밥?
김밥 저는 먹었어요.
순대.
순대 안 좋아해요. <laughs>
<laughs> 한국 내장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오늘 떡볶이 먹어요.
맨날 소고기 먹지. <laughs> 소고기 김밥 먹으면 돼.
<laughs> 김밥도 좋아해요.
김밥도 좋아해?
네.
근데 거기에 소고기 김밥 있을란가 모르겠다.
Tới rồi mọi người.
뭐라고?
Tới rồi.
떠이러.
디 피크닉. <laughs>
Đi picnic. Picnic 가자. 핑크 귀엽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격. 네, 맞습니다. 저희 분식 먹어야 되니까. 소고기 있네. 소고기.
소고기 김밥.
<laughs> 소고기 김밥 있네. 소고기 김밥도 있고.
좋아요.
아우, 뭐 많다. 수민이가 좋아하는 거 많네.
아,
분식집 대표 메뉴를 시켜주면 어떨까요?
굳이.
그래야지.
도토리묵 무침.
일단 분식의 꽃인 김떡순을 한번 먼저 시키고, 그리고 잡채를 하나 먹자. 이게 또 베트남 사람들이 잡채 좋아하잖아.
네, 좋아하죠.
이거
나는 가만히 있어.
묻어.
<laughs> 김밥을 저기 소고기로 바꿔달라고 하고, 상추튀김 그리고 잡채 그런 식으로 시키자고.
네. 네. 잡채? 네.
근데 왜 상추튀김이 그거 아니냐? 당면 김말이?
아니에요. 오징어 튀김이에요, 오징어 튀김.
군산은 거식인데. 네, 이렇게 시켰고 또 음식 나오는 대로 수민이랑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수민아, 어떻게 지냈어요?
네. 너무
너무 잘 지냈어요? <laughs> 잘 지냈어요? <laughs> 남자친구 생겼어요?
남자친구 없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남자 안 좋아요.
남자 안 좋아해? 여자 좋아한다는데요?
큰일 났네, 여자한테.
여자 안 좋아요.
<laughs>
<laughs>
여자도 안 좋아요.
그리고 여름방학 응이해 언제예요?
여름방학.
방학, 응이해
눈이.
여름방학 없어요.
없어요?
네.
좋은 대학교 다니네.
그 대학생 돈 없어요.
근데 원래 베트남이 여름방학 없어요.
그냥 텀방학이지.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쉬는 거.
네. 그쵸.
지금 수민이 3학년이야? 지금 남바야?
네.
응이해 없어요?
네. 시험 많이 해요.
시험 많이 해요?
네. 준비해요.
준비해야 돼. 졸업하고 나면 어디로 가요? Em muốn làm việc ở đâu?
은행이에요.
은행?
오, 대출 좀.
네. <laughs>
어디 은행 가고 싶어요?
국민방.
국민은행?
네. 신한방.
신한은행?
신한은행?
그런데 저는 한국어 공부해요.
그러면은
네.
아,
신한은행이나 우리은행이나 국민은행도 있어? 있기는.
지금 저는 열심히 한국어 공부해요.
그렇게 해갖고 어떻게 공부하려고 그러냐?
아. 한국어 더럽. <laughs>
더러워요? <laughs> 어려워요.
어려워요.
<laughs> 열심히 해. 꼭 참지.
네.
공부 열심히 해요.
파이팅!
파이팅! <laughs>
꼬강유.
네. 한국어 어렵다. 한국어
한국어 더럽다 하면 안 돼. 어렵다.
어렵다.
나도 베트남말 어려운데 뭐.
와.
와, 진짜 빨리 나오네.
와, 많이 나왔다.
<laughs>
<laughs> 자, 수미 사진 찍고.
히히. Don't touch. Don't touch.
이게 뭐야? 오, 알고
오,
잡채예요.
있네.
잡채네. 오.
잡채예요.
이거는?
떡볶이.
이거는?
김밥.
아니야, 소고기 김밥.
아, 소고기 김밥.
<laughs> 강조해줘야 돼.
소고기 김밥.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예요?
수민이가 떡볶이 좋아해.
떡볶이 좋아요. 네.
김치가 아니었어요.
김치는?
김치?
Lúc trước em thích số 1 là 김치.
네. 그냥 지금 떡볶이.
지금은 떡볶이.
<laughs>
<laughs> 간신배 같으니라고.
네.
<laughs> 자, 떡볶이 한번 먹어보자. 수민이.
오빠 먹어.
드디, 뽐디.
네. 와. 와.
와. <laughs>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수민이 칭찬을.
식감이 좋아요.
<laughs> 식감이 좋아요.
쫄깃쫄깃해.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수민이. 자, 김밥.
소고기 많이 해요.
Nó vào đây nhiều, nhiều hơn. À, thử đi.
To à?
<laughs> Không sao.
To lắm. <laughs> Ờ.
형이 그 더 맛있게 먹는 법 여기 찍어서.
한국 사람들 김밥 떡볶이 국물에 찍먹.
먹어?
수민이도 찍어서 먹어봐.
잠깐만.
<laughs> 먹고 먹고.
혜수 오빠 먹어요.
대신 이거 찍고
응, 찍고.
잡채 한번 먹어보자. 베트남 사람들이 워낙 그 잡채를 좋아하니까 안 해.
와.
잡채인지 뭔지. 베트남 밍 한국 잡채 용량어예요? 달라?
베트남 잡채 물 있어요.
응. 물기 있어.
아,
순대.
아이, 순대 얼마나 맛있는데. 한번 먹어봐. 먹어야 돼. 딱 찍어서.
네.
응.
찍먹이에요.
응, 찍먹. 왜? 맛있잖아.
표정이 안 좋은데?
맛있어요.
맛있어?
그냥 소주 먹고 같이.
그냥 소주 먹어갔지. <laughs>
아니, 소주 같이 먹어.
소주 같이 먹어.
Cái này là máu, máu heo.
Mỡ heo, tiết heo, tiết.
Ừ. Ừ. Tiết.
예?
Ừ. 봐봐. máu가 피지.
네.
우리도 피라고 안 하잖아. 선지라고 하잖아.
그렇죠.
그런 것처럼 tiết 이 표현이 있는 거지.
아, 몰랐네요. 마우를 하나밖에 안 배우지 않아요, 우리.
<laughs> 오늘 또 하나 배워가네 또.
그러니까요.
자, 대식이도 얼른 카메라 설치하고 밥 먹자.
알겠습니다.
대식 오빠 식사하세요.
<laughs> 얼른 먹자.
네.
여러분 식사하세요.
아, 여러분 식사하세요.
<laughs>
좋아.
네.
상큼해, 상큼해. 잘 먹겠습니다.
얼른 뭐 먹진. 상추튀김.
응.
초장. 초장이 뭔 줄 알아?
네, 알아요.
초장 까이지?
매워요.
Không phải. 고추장인데 chua. 고추장 chua. 신고추장. Không cay.
네, xem xem
Khác nhau.
강령.
한영이에요?
이건 고추장.
오.
이거는 고추장 chua.
오빠 고향에서 이거 이렇게 먹어.
우와.
먹어봐.
네. 음.
군산은 어때요?
군산도 초장 많이 먹어.
먹고 싶어요.
맛있어요?
음.
맛있구나 이거.
이렇게 상추튀김도 나왔고, 이거를 그냥 상추튀김이라도 하셔도 되는데 오징어튀김이라고 해가지고.
상추튀김 아는 사람이 드물잖아요, 사실. 고추 하나, 오징어 하나.
우리 동네에서 이렇게 안 먹거든.
광주는 상무지구 가면 다 이거잖아요.
그래?
상추튀김. 자,
맛있네.
군산이랑 달라요?
달라.
그럼 수민이도
그만 먹어봐.
상추튀김.
아니, 안 돼.
안 매워.
라면 컴가이.
한국어 뭐예요? 이거.
장아찌.
늑등 쭈어.
자지?
짱아찌. 자, 이렇게 해서 한 입에 쏙.
맛있어.
식먹이에요?
아니, 그거 먹으면 돼, 바로.
음.
<laughs>
어디 광주 맛이 나는지.
이거 같이 먹고
별로? 좋아?
맛있어요.
맛있네요.
음. 이거 한국어 뭐예요?
상추 튀김.
음. 튀김. 튀김 맛있어요.
상추 튀김. 아, 지금 베트남 와갖고 상추 튀김을 먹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수미 많이 먹어.
맛있어? 어느 게 가장 맛있어?
잡채 이거.
잡채가 맛있어?
잡채 저는 먹어 많이 해요.
약간
많이 먹었구나.
많이 먹었어요.
이게 제일 맛있어?
묻었어요.
모두 맛있어. 즉석 잡채라 약간 중식 스타일이야. 맛있어. 김치 먹어봐.
표정이 왜?
좀 익어서 그래.
아, 생김치만 먹다가.
김치 좋아.
아, 그러니까.
익었다고 하잖아.
잡채, 잡채가.
잘 먹네. 야, 또 튀김을 또 찍어 먹네.
Sorry.
야, 진짜 제대로 먹을 줄 아네.
하나를 가르쳐줬더니 열을 안 해. 이것도 찍어 먹으면 맛있어, 순대도.
음,
그냥 떡, 허니.
아, 그거 얘기하는 것 같아. 떡토이, 능, 사우도, 꿀, 수염 꿀.
아, 떡. 아, 영화를 보았어요.
아, 영화에서 보면은 시루떡 구워가지고 꿀 찍어 먹는 거, 조청 뭐 이런 거.
그렇죠. 가래떡.
아, 가래떡. 아, 시루떡이라고 했냐?
시루떡. <laughs>
<laughs> 시루떡이 먹고 싶은가 보다 내가. 아우, 무지하게 잘 먹었네.
어, 배불러.
오늘 한국 분식 먹었는데 어땠어요?
너무 맛있어요. 배 터질 것 같아요.
터질 것 같아요?
배 터질 것 같아.
배 터지게 먹었어요.
배 터질.
맛있게 먹었어. <laughs> 그런 건 또 어디서 배웠대? 그러면은 제일 맛있는 거 소문나지.
잡채예요.
잡채.
잡채.
진짜 베트남 사람들 잡채 좋아한다니까. 소하일라.
떡볶이에.
떡볶이. 소바.
스발라 먹진 튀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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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김 맛있었고. 그러면 김밥이 꼴등이네.
맛있지만
하여튼 오늘 이렇게 또 수민이랑 한국 분식을 한번 먹어봤는데, 아, 수민이가 의외로 잡채를 또 좋아하네. 떡볶이를 많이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떡볶이를 좋아할 줄 알았더니 잡채를 의외로 또 좋아하네.
배 터지게 먹었어요.
몇 번 얘기해.
진짜 배불러요.
배불러?
네.
오빠들도 배불러요.
오빠 감사합니다.
네.
다시 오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